어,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아드마와 스보임을 아십니까? 입니다. 어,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씀을 전한 기간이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말씀을 전했는데, 그 말씀을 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리던 그 사람들의 현주소, 그들의 어, 민낯은 거짓과 속임수로 이렇게 요약되고 축약됩니다. 먼저 이 배경이 된 말씀 먼저 같이 한번 읽어드리지요. 호세아 십일 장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두 가지로 나누어 말씀하십니다. 에브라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말씀하신 뒤에 또 하나 유다라고 콕 찍어서 말씀하신 거예요. 저 때쯤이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로 일할 때쯤이면 이미 남쪽 유다 사람과 북쪽 이스라엘 사람은 서로가 서로를 같은 나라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때쯤입니다. 북쪽 나라 이스라엘은 벌써 멸망한 지 오래고 유민이 좀 남아있긴 한데, 그 유민들, 그러니까 에브라임이요, 그 유민들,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불리던 사람들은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는 저기 남쪽에 있는 여전히 남아있는 저 유다와는 다른 족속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유다만 해도 에브라임을 향하여 하나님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아유 저 사람 열심히 잘 들어야 돼, 내게 하시는 말씀 아니라고 듣던 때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전하다 보면 그런 분들 꼭 계셔요. 아, 아깝다. 오늘 말씀 참 좋은데 이 말씀 김 집사가 들어야 되는데, 아, 오늘 김 집사가 안 왔네. 그런 분들 계셔요. 아, 오늘 우리 마누라가 꼭 왔어야 되는데 마누라가 이 말씀을 못 들었네. 다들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하시는 말씀이지 내 이웃, 특별히 나와 특별히 가까운 남편이나 아내나 내 아들이나 내 아버지를 향한 말씀이 아니십니다. 근데 습관적으로 남의 말로 듣는 거죠. 은근슬쩍 하나님의 노려보시는 그 말씀에서 이렇게 한, 한 걸음 이렇게 비껴나 있기를 바라시는. 에브라임 그러면 유다는 평안한 거예요. 유다야 그러면 에브라임은 평안한 거예요. 착각인 겁니다. 그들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어떻게 사냐 하면 거짓과 속임수로 살 뿐만 아니라 그나마 내가 좀 더 낫다고 생각하는 유다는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정함이 없대요. 어떨 때 보면 믿음이 좀 있던 것 같다가 또 어떨 때 보면 믿음이라고는 한 톨도 남아있지 않은 것 같이 사는 거예요. 함께 찬양을 들을 때, 함께 찬양을 할 때, 함께 예배실 안에 있을 때는 믿음 있는 사람처럼 보여요. 그러나 세상에 나가서 좀 어둑한 골목길에 들어가면 전혀 표시가 안 나는, 그저 그냥 세상 사람들 중에 하나, 안 믿는 사람들 중에 하나, 어쩌면 안 믿는 사람들보다 더 어두운 어둠 중에 하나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고 싶은 일이 뭐냐 하면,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고 싶으신 말씀이 뭐냐면 너희가 다 어둠이라고요. 너희가 다 나는 아니라 생각하지만 정함이 없기는 한 가지고 거짓과 속임수로 살기는 한 가지인 겁니다. 그래서 그 죄들, 그 거짓들, 그 정함이 없음을 하나하나 다 들추어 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은혜가 있잖아요. 그 말씀을 듣는 자, 읽는 자, 지켜 행하는 자에게는 특별한 은혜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주시는 은혜 첫 번째가 뭐예요? 아, 내가 잘못 살고 있구나. 이것 문득 깨닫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가장 특별한 은혜 아니겠어요? 철갑을 두른 듯 양심을 보호하고 있던 그 철갑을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날카로운 하나님의 말씀이 찌르고 쪼개고 갈라서 그 가운데 가장 연한 연한 말랑말랑한 양심을 건드려서 내가 잘못 살고 있다는 것에 대한 고소에 드디어는 아멘 하게 만드는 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가진 약효 아니겠어요? 구약과 신약의 말씀의 목표가 그거잖아요. 우리가 잘못 살고 있음을 문득 깨닫게 해서 돌아갈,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얻게 하는 거. 그래서 마음을, 성경을 읽다가 마음이 불편해지면 말씀을 잘 읽고 있는 거거든요. 말씀을 읽다가 마음의 평안을 얻는 게 목적이 아니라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오호라, 나는 죄인의 괴수로다 하게 되는 게 성경의 진짜 목적이니까 잘 읽고, 잘 읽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를 하나하나 들추어 내시는, 그리고 그것에 대한 처분을 결정하십니다. 십이 장 이 절 말씀이에요. 시작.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논쟁하시겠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난 일이 논쟁인 거예요.
이스라엘도 야곱도 유다도 누구도 나는 아닙니다라고 말하지 못하도록 야곱을 들추어내신 겁니다. 모두가 이 사람의 자손들이니까 아니지 않습니다. 나, 내 얘기, 나를 주목하시고 나를 노려보시고 나를 겨누신 다음에 쏘신 겁니다. 그 화살에 맞아야죠. 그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보응하시겠다 말씀하시고 징계를 결정하시고 그 징계를 행하시겠다고 하시는 그 행하심은 옳은 거예요. 내가 원하던 건 아니지만, 내가 기대하던 것도 아니고 내가 바라던 것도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징계와 저주와 재앙은 옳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아드마와 스보임을 아십니까? 였잖아요. 말씀을 먼저 좀 읽어봐야 되는데 십이 장, 십일 장 팔 절입니다. 죄송합니다. 십일 장 팔 절이요. 같이 읽어요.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여기서 잠깐 십일 장 팔 절에서 등장한 도시 이름이에요. 낯설어요. 이거 잘 기억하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의도적으로 잊히고 의도적으로 지워진 이름이에요. 이거 어디서 등장했었냐 하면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에 할 때 그때 같이 등장했던 다섯 개의 연합국이 있었잖아요. 저기 북방에서 온 군대와 싸웠던 다섯 국의 연합군이 있었고 그 연합군의 도시들 중에 하나씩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같이 멸망했던 도시들이에요. 멸망했던 도시입니다. 다시 추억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도시 다섯 개 이름을 다 언급한 다음에 이들이 여호와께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께서 불과 유황을 내려서 태워버리셨다, 이렇게 길게 이야기할 이유가 하나님께 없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다른 거 다 지워버리셨어요. 다른 거 다 지워버리고 사람들이 유독 잘 기억하는 두 가지 도시만 남겨서 벌받은 족속, 벌받은 도시, 지워진 나라들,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하나님의 분노의 대상이 되어졌던 모델로 둘만 남겨놓은 거예요. 그 둘이 소돔과 고모라. 누구라도 다 알잖아요. 성경 이야기에 심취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해도, 성경을 유심히 읽어보지 않은 사람이라고 해도 소돔과 고모라 그러면 아, 그때 아브라함의 그 기도의 대상이 되었던 오십 명부터 시작해서 열 명까지 내려가던 그 중보기도의 대상이 됐던 그 도시들, 롯의 아내가 돌아 나오다가 미련을 버리지 못해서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됐다는 그 도시들, 굳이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의도적으로 지우신 거. 가치 없으니까. 이걸 굳이 다시 언급해봐야 좋은 추억은 아닌 거예요. 지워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드마와 스보임은 기억하는 게 정상이 아니라 기억하지 않는 게 정상인 도시들. 그저 그냥 막연히 여호와의 진노의 대상이 되면 소돔과 고모라처럼 된다 정도만 알면 돼요. 그들의 삶을 심각하게 공부한 다음에 혹시 몸에 옮을 일이 염려하신 것. 그렇지 않게 되기를, 그 삶에서 그 죄에서 벗어나게 되기를 바라신 거죠. 말씀하셔요. 내가 어떻게 아드마처럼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너를 어떻게 스보임같이 놓아버릴 수 있겠느냐? 내가 너를 어떻게 포기할 수 있겠느냐? 아드마를 포기할 때, 스보임을 포기할 때 하나님은 속 시원하셨을 것 같으나 그거 아니시라는 거예요. 십일 장 팔 절의 나머지 부분입니다. 같이요. 시작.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한 번 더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그 음색이 어땠을 것 같으세요? 도무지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이 정하신 길에서 벗어나되 그 반대쪽 끝편에서 살던 이들을 향한 그들을 벌하시면서 그들을 불과 유황으로 태우시면서 하나님이 품으셨던 마음이 이 마음이랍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는 듯 하도다. 하나님 슬프셨다. 하나님의 본심이 그게 아니라는. 죄 지은 것들 그 마땅한 처분을 받아 죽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가 아니라는. 저들이 타서 울부짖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긍휼이 온전히 불, 불타는 듯, 저들만 탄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도 저들을 건져내고 싶으셨던 그 아브라함의 억지스러운 그 기도를 들으시면서 할 수만 있으면 열 명을 꼭 찾을 수 있었으면 바라셨던 하나님의 긍휼이 그 속에서 함께 불타고 있었다. 그 어리석은 여자가 뒤돌아보면서 소금 기둥이 될 때 하나님의 그 긍휼이 무너지는 것 같으셨다는 것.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사람들이 당신을 형상에 당신의 형상을 닮아 지어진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지가 하나님의 사람들일 줄 모르는 모든 사람들이 잘 살기를 바라시는, 저들이 잘못 살기를 바라지 않으시고 저들이 잘못 산 것에 대한 대가를 지고 그렇게 죽어가는 것들을 기뻐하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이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린다면 우리 함부로 못 사는 거예요. 마음의 분노가 막 치밀어 오르다가, 오르다가도 그 하나님의 그 불붙는 듯한 하나님의 마음을 한 편이라도 한 켠이라도 헤아린다면 멈춰서야 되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 이야기를 하시는 중에 갑자기 야곱 이야기를 꺼내셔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십이 장 오 절 육 절 바로 그 위쪽에 하나님께서 야곱 이야기를 이렇게 들추어 내셨습니다. 먼저 같이 읽어봐요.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이 호세아 성경의 맥락이 하나님께서 이들이 망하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 아니에요. 망하지 않았으면, 저들이 어떻게든 살 방도를 찾았으면, 저들이 어떻게든 돌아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품위를 회복하고 그 경건을 회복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고는 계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는 속임수와 거짓과 정함이 없는 것으로 삶을 가득 채우고 있어서 그렇게 줄 수 없게 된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복을 누릴 수 없게 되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평안을 누릴 수 없게 된 거예요. 자격을 잃어버렸고 가치 없어져서 마치 아드마처럼 됐고 마치 스보임처럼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에게 마땅한 것은 복이 아니라 재앙이고 너희들에게 마땅한 것은 축복함이 아니라 재난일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말씀을 이렇게 이어가시다 갑자기 뚝 끊어버리고 야곱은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냐 하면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던 놈이라는 거예요.
에서에게 있어서 야곱은 장애물 같은 사람입니다. 야곱은 그의 형 에서에게 있어서 함정 같은 사람이에요. 이 에서가 단순하고 생각이 깊지 않은 사람이잖아요. 밖에서 사냥하고 사냥해서 잡은 것들을 먹고 사는 사람. 세심한 게 뭔가를 다루고 세심한 게 뭔가 생각하고 뭔가 잘 챙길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 많이 있지 않아요? 옆에서 돕지 않으면, 옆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그 일을 잘 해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쓸모없는 사람이야, 그런 얘기는 아니잖아요. 에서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야곱은 에서 없이 잘 살 수 있는 사람이냐? 그렇지 않아요. 그 주변에 야생동물이 많고 그 주변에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밖에 나가서 싸워야 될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 그런 사람이 에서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와 야곱은 함께 있을 때 서로에게 도움이 되어야 되는 사람인데 야곱은 그 형에게 도움이 되기는커녕 그 형에게 장애물이 되고 그 형에게 함정이 되는 사람이에요. 그 아버지를 속이는 아들이었고 그 외삼촌에게 손해를 끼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별로 가치 있는 사람 아니었다. 마치 누구처럼? 지금의 너희가 거짓과 속임수로 살아가는 것처럼 너희들의 조상 야곱도 그랬다고. 야곱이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기억하긴 하지만 모든 순간에 야곱이 믿음이 있었느냐? 그렇지 않았다고요. 지금 유다가 정함이 없는 것처럼 야곱도 정함이 없는 사람이라 아버지 속일 때는 쓸모없는 사람이었고 형에게 장애물이 될, 될 만한 그때는 없으면 좋을 사람이었고 그 외삼촌에게는 손해를 끼치는 사람이었던 거잖아요. 정함이 없기는 야곱이나 유다나 거짓과 속임수로 살기는 에브라임이나 이스라엘이나 이 야곱이나 똑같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유다와 달리 야곱이 다를 수 있었던 순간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순간이 언제냐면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며. 잘못한 게 있었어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이스라엘 조상으로 쓰임받고 세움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울며 간구하는 사람들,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가 울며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거기서 만나 주셨다. 그때 바뀐 거죠. 그때.
근데 이 사 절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신 뒤에 이 말씀이 야곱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셨느니 말씀하셨나니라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오 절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부족했지만 모자랐지만 지금의 너희처럼 여전히 정함이 없고 거짓과 속임수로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울며 간구했던 야곱을 만나주셨던, 야곱을 고쳐주셨던, 야곱을 환대해 주셨던, 돌아온 그를 맞아주시고 기꺼이 그를 씻기시고 그에게 인장반지 끼워주시고 그에게 새 옷을 입혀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 환대하시는 여호와께서 그 말씀을 너희들에게 지금 하고 계신다. 오 절이요. 같이요. 시작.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읽어가다 보면, 특히 구약성경 시편 관계된 말씀들을 이렇게 읽어가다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굳이 여호와라고 쓰는 구절들이 발견돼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을 굳이 여호와라고 쓸 때는 염두에 두실 게, 아, 하나님이 언약에 매여 있는 당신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어 하시는구나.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의 하나님이 야곱을 이스라엘의 조상으로 세우셨던 그 언약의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어 하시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그때 당신을 뭐라고 부르시냐 하면 나는 여호와다라고 말씀하셔요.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시는, 특별히 어떤 거요? 야곱을 환대하셨던 그 순간의 하나님으로 호세아의 백성들에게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에게 마땅한 재앙과 징계가 준비되었지만 철회하실 생각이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여전히 지금도 그 긍휼이 불일 듯 불타듯 하니까, 아까워 죽겠으니까. 너는 어떤지 몰라도 십이만이나 되는 사람들과 그 많은 백성들, 많은 그 가축들이 나는 아까워 죽겠다고 말씀하시던 요나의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거기 그냥 있지 말고 돌아오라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오십 명 있으면 어쩌실 겁니까? 사십 명 있으면 어쩔 것입니까? 삼십 명 있으면요, 스무 명 있으면요, 열다섯 명 있으면요, 열 명 있으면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릴 때 그 기도를 기꺼이 들으시던 그 긍휼이 불붙듯 하시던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과 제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거기 있지 말고 돌아오라고.
일 년 동안 같이 붙잡고 기도할 말씀드립니다. 호세아 십이 장 육 절 말씀이요. 같이 읽어요. 시작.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우리가 바랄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인 거예요. 긍휼이 불일 듯해서 차마 울며 간구하는 야곱 같은 모자라고 부족한 너희를 차마 어쩌지 못하시고 다시 기회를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시래요. 근데 그냥 돌아오는 건 안 돼요. 삶의 습관들 그대로 다 가지고 삶의 모양을 그대로 다 가지고 와서 삶의 자리만 옮긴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잘 보셔야 될 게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예요. 여기 돌아온다고 할 때 부산에서 서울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저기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오라는 얘기가 아니라 인애가 없던 삶에서 인애가 있는 삶으로 돌아오는, 정의가 없던 삶에서 정의가 있는 삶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팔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말씀대로 안 산 세월이 많은 거예요. 인애로 살기보다는 욕망으로 사는 데 익숙한 겁니다. 정의로 살기보다는 탈법과 불법으로 사는데 훨씬 더 익숙한 거예요. 그 익숙한 삶에서 벗어나 사는 게 얼마나 이상하겠냐고요. 고등학교 다닐 때 어깨가 아팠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이렇게, 이렇게 묶어놓고 다녔었거든요. 일 학년 때 다쳐가지고. 근데 그, 그 계절, 계절만 되면 아파요. 이게 유월, 칠월, 팔월 되면 어깨가 아파. 이렇게 이렇게 묶어놓고 다녀. 이렇게 묶어놓고 다니면 밥 먹는데 불편하잖아요. 왼손으로 밥 먹어요. 똑같은 밥, 똑같은 숟가락, 똑같은 젓가락으로 먹는데 밥 먹는 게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손 하나 바꾸는 것도 그렇게 불편해요. 근데 사랑하지 않던 사람이 사랑하면서 사는 게 쉬울까요? 불법에 익숙한 사람이 정의에 익숙한 삶을 살아가는 게 쉬울까요? 얼마나 이상하겠어요. 저 형이 인라인 스케이트를 잘 타는데 형한테 그걸 좀 배워보겠다고 이렇게 타는데 저는 자꾸 그래요. 곧잘해서 안 넘어지고 가는데 허리를 숙이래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충분히 숙였다고 생각했거든. 서면 매번 우리 형이 하는 잔소리가 그랬어요. 아, 이게 뻣뻣하게 타냐, 좀 숙여. 나는 충분히 숙였다고 생각하는데 옆에서 지켜볼 때는 하나도 안 숙인 거예요. 그냥, 그냥 여전히 뻣뻣하게 약간만 한 거예요. 제대로 된 자세를 몸에 익히는 게 이상하게 여겨지는. 헬스장 가서 아령 하나 들어보세요. 초보자들 아령 들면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다가 한마디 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한 사람이 셌어요. 아니, 그거 그렇게 잡는 게 아니에요. 그거 그렇게 드는 거 아니에요. 아, 허리 좀 펴고요. 아니, 무릎, 아, 답답하네. 뭐 하나 새로운 걸 익히려면 그런 과정을 다 지나야 되는. 하나님의 인애가 우리에게 익숙하냐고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정의가 우리에게 익숙하겠냐고요? 그럴 리가요. 이상할 겁니다. 앉아도 이상하고 서도 이상하고 말해도 이상하고 표정도 이상하고 다 이상할 거예요. 근데 이상하면 눈치채는 거지. 아, 그동안 내가 얼마나 말도 안 되게 살았는지를 눈치채고, 그리고 이상한 것 보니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보다. 조금씩 나아지고 있나 보다. 이 말씀 묵상하고 교회 오실 때마다 이 말씀 보일 텐데, 그리고 이 말씀 카드 나눠드리면 이게 휴대폰에 혹은 지갑에 이렇게 끼워져 있을 텐데, 그 끼워져 있는 걸 볼 때마다 그 말씀대로 사느냐고 불편해진 나를 뿌듯해하면서 일 년을 사는 겁니다. 이 말씀에 맞춰서 살다 보니 불편해지고 이상해진 나를 뿌듯해하고 그 이상함을 즐기면서 한 해를 살아보는. 시간은 좀 가지만 말씀 카드 나눠드리겠습니다. 말씀 카드 꼭 지갑에, 휴대폰에 꼭 챙겨두시고 열 때마다 보시고 이상한 여호와의 정의와 인애를 몸에 익혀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